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영어 상식 퀴즈죠. 상식 퀴즈 하루에 한 개씩 업로드 해드리는데 닷새치, 5일치 5개 모아서 지금 설명 동영상이고요. 설명 다 들으시면 읽기 파일로 가시죠. 읽기 동영상 가셔서 30번 내지 50번 신나게 따라 읽고요. 그 다음에 요약, 한국말로 요약해 놓으시고 줄줄줄줄 할 수 있도록 친구 만나도 언제든지 영어로 물어볼 수 있도록 연습해 놓으시는 거예요. 줄줄줄 안 나온다 하시면 5번 정도 더 읽으면 나옵니다. 그래서 읽을 때마다 이렇게 바를 정자를 쓰시고 읽어보세요. 그러면 내가 많이 읽은 것 같아도 15번밖에 안 읽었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를 정자 꼭 써서 30번 내지 50번 채우세요. 볼게요. Foreign, 외국의, troop은 부대죠. 군대, 부대. 외국 부대들이 station은 정착, 점거시키다. 점거시키다 하니까는 주둔시키다죠. 주둔시키다. 그래서 are stationed가 주둔되어 있다. 주둔한다. 주둔되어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Are stationed in our country. 우리나라 안에, 나라는 in을 쓰죠. 우리나라에 외국 부대들이 주둔되어 있습니다. Station. Station은 정류장이죠. 정거장, 정류장. 그런데 동사일 때는 주둔시키다. 그래서 are stationed니까 주둔되어 있다. Station, 주둔시키다. Stationed, 과거일 땐 주둔시켰다. 그리고 이건 과거 분사죠. 주둔된이니까 주둔되어 있다. Where are they from? They가 주어죠. 그들은 어디 출신입니까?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From, 뭐뭐로부터 온. Where가 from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어디 출신입니까? It's the US. 미국이죠. 미합중국. The United States의 줄임말 the US. 줄여서 대문자 쓴 다음에 줄여서 점을 찍는 거죠. The US. What is the opposite? Opposite은 원래 반대의. 근데 여기서 opposite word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되죠. Opposite word 하면은 반대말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of는요, 뒤에 거 의죠. The word. The word하고 expensive는 동격입니다. 그래서 그냥 the word 빼도 되죠. The opposite of expensive 해도 됩니다. 근데 한 번 더 설명해 준 거예요. Expensive라는 단어죠. 비싼이라는 단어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Opposite, opposite 이렇게 되고요. It is cheap. It은요, 그것이지만 여기서 이제 정답 the answer, the answer 대신 쓴 거예요. 정답은 cheap 혹은 inexpensive입니다. Cheap은 싼, inexpensive는 안 비싼, 덜 비싼이죠. Expensive에 in이 붙어서 반대말이 돼요. 안 비싼, 비싸지 않은, 덜 비싼이 되죠. Cheap은 조금 싸구려의, 싼, 예, 값이 싼 이런 뜻이고요. 이건 좀 덜 비싼, 안 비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싼 혹은 안 비싼입니다가 되는 거죠. Expensive 반대말 cheap 혹은 inexpensive가 되죠.
783번, 1000번이 다 와갑니다. 그동안 많이 하셨어요. 1번부터 하신 분들은 실력이 많이 많이 쌓이셨어요. It is a vegetable. 그것은 채소입니다. 가 되죠. 네, 채소, vegetable, vegetable. 나 채소 두 개 샀다라고 a vegetable 하지 않아요. 내가 채소 두 개 샀다. I bought two vegetables. 이런 말은 없습니다. 채소는 한 개, 두 개 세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이 같은 경우 cucumber. 예. 이게 이제 정답이 오이가 아니네. 네. Cucumber는 one cucumber, two cucumbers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나는 오이 다섯 개 샀습니다. I bought five cucumbers 이렇게 돼요. 그런데 그 오이, 당근 뭐 이런 거 다 합해서 vegetable이라고 그러죠. 이 채소는 한 개, 두 개라고 셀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a가 나오면 무슨 뜻이에요? 한 가지 종류의 종류란 뜻이에요. 그래서 vegetable 복수로 셀 수 없습니다. 한 개, 두 개 셀 수 없습니다. 한 개, 두 개 셀 수 없는 명사에 a나 뭐 이렇게 숫자가 붙었다 하면은 종류를 말합니다. 그것은 한 가지 종류의 채소의 한 종류다, 한 종류다라는 거죠. It is의 줄임말이죠. 그것은 초록색이나 붉은색입니다. 우리는 케첩을 그것으로부터 만듭니다. From 그것으로부터가 되죠. 그것으로부터 케첩을 만듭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It's tomato. 토마토죠. 토마토, tomato, tomato, tomato 하지 않고 이건 약화돼요. 앞은 트 발음 나고요. 뒤에 건 tomato에서 tomato까지 약화돼요. Toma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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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What is 10 times? Times는요. 번이에요. 번. 10번 혹은 10배, 10배나 10번. 그래서 11을 10번 하면 얼마냐 이 말이죠. 10번의 11 혹은 10배의 11. 11 곱하기로 보시면 되죠. 10 곱하기 11은 110이 되죠. 그래서 it is 110 이렇게 되죠. 100단위 여기 두 자리에서 끊고 and를 넣습니다. 110 그랬어요. 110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110 이라고 합니다. 100, 110. 예. The police. 경찰은 the를 붙이고 the police. 예, 경찰이 catch가 caught예요. Catch가 잡다, 붙잡다, caught 붙잡았어요. The criminal 하면은 그 범죄자죠. 범죄자. 범인을 잡았습니다가 되죠. 그들이 이제 경찰은 the police라고 하고 they로 받아요. 그 여러 명이니까. 네. 그들이 need 무엇을 필요로 합니까? need의 목적어 what이에요. 무엇을 필요로 합니까? To 뭐뭐 하기 위해서, 그를 감옥으로 보내기 위해서. Send A to B죠. A를 B로 보내다. Send A to B, B로, A를 B로 보내다. 그는 누구예요? Criminal 가리키는 거죠. 그 범인을 감옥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무엇을 필요로 합니까? 정답은 evidence, 증거죠. 증거. 예, 남겨놓은 증거를 모아서 참 힘듭니다. 네, 그래서 it's evidence. It 정답 가리키죠. The answer is evidence 대신에 it's evidence. 증거입니다. 증거가 있어야지 깜방 보내죠. 범인을 잡았다고 무조건 감옥 보내는 건 아닌 거죠.
예, 그래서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그렇게 복잡하지 글밥이 많지 않죠? 신나게 많이 많이 설명을 들으셨으니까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다 보면은 설명 들으신 게 날아가지 않고, 예, 휘발되지 않고 다 내 거가 됩니다. 그래서 입에도 내 입에 착착 달라붙게 되고요. 많이 따라 읽으시면. 그리고 내 입에 나온 소리가 전부 내 귀로 고스란히 담겨요. 예, 제가 읽는 거랑 본인이 읽는 거랑 따라 읽는 거, 예, 한꺼번에 두 배, 세 배로 도움이 되는 거죠. 내 귀에 고스란히 남겨서 그게 전부 잠재적으로 내 실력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